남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도 다른 사람도 별로 대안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그 아토피 같은 경우 말하면 의견은 만난 사람만큼 많아. 그죠? 말하면 이제 우리, 우리 아이 아토피다 그러면 말하면 말한 대로 의견이 다 많아. 대안 없어 다. 예, 이런 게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거는 그 인맥 효과. 지금 나로는 해결, 나로서는 해결책이 없는데 말을 하니까 이 말에 다른 인맥이 붙음으로써 해결이 딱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두 가지. 그러니까 이걸 잘 판단해야 돼. 이걸 얘기를 하면 더 좋은 건지 얘기를 안 하는 게 더 좋은 건지, 예, 이 판단을 잘해요. 그래서 인맥과 연결되는 것은 얘기를 하는 게 좋아요. 근데 기술과 연결된 거는 얘기해봐야 소용없어. <laughs> 어차피 다 뭐, 뭐, 다 각자의 경험들이지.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거든요. 이제, 이제 우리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사업이기 때문에 인맥 형태죠. 사업은 거의 인맥과 관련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얘기를 해갖고 굉장한 혜택을 많이 입어요. 우리 문자 사업이라는 이런 것들이 그냥 정말 놀라운 발전들이 전부 얘기를 하면서 얻어지는 효과들이었는데, 기술은, 기술적인 부분은 얘기하나 마나 거기서 거기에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이것도 가끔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요. 아주 그 우문우답이 될 것, 될 것 같은 그런 정보도 내게 들어왔을 때 자극을 주거든요. 자극을 줘. 그 자극 때문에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자극을 가지고, 아, 맞다, 이 생각을 안 했네? 그래서 그 빛의 본질로 들어가 가지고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아인슈타인이 너무나 간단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당시에 빛은 에테르가 있다, 뭐 전달 매개물 소리처럼 전달 물질이 있다고 했고 그렇게 믿고 있었잖아요. 그러다가 빛의 본질로 들어가니까 매개 물질이 없다라는 것에서 시작해서 오늘날 빛의 광학이 이만큼 나온 거거든요. 예, 그런데 너무 간단한 그 원론적인 부분에서 생각을 하니까 이게 나온 거예요. 그처럼 기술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흘러온 여기 꼭지점에 와서 생각을 하거든요, 기술은. 근데 과거로 돌아가서 이쯤에 돌아가서 다시 생각하면 전혀 다른 세계가 열려요. 왜 그러냐면 이동안 발전된 과정이 있었거든. 발전된 도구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기술은 거꾸로 돌아가서 생각해 봐야 되고, 사업은 인맥으로 돌아가서 생각해야 되고, 이 두 가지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접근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